전도서 강해 서른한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일상에서 찾는 인생의 가치와 의미 또는 일상에서 찾아야 하는 인생의 가치와 의미라는 제목으로 말씀 전합니다. 에, 구약 성경은 크게 세 가지로 나눌 수 있어요. 어, 아, 모세오경과 역사서를 어, 역사서 전체적으로 역사서라고 하고 있고, 그 다음에 시가서, 시가서는 욥기, 시편, 잠언, 전도서, 아가서를 시가서라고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예언서, 예언서는 또 대선지자와 소선지서로 나눌 수 있는데, 용량이 큰 거는 대선지서, 대예언서라고 하고, 용량이 작은 거, 몇 장 안 되는 건 소예언서라고도 합니다. 아, 구약성경 율법서, 특히 역사서, 역사서는 어, 하나님께서 주도하시는 거대한 구원의 역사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 이집트의 노예로 사백삼십 년을 살아야 했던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셔서 그들에게 율법을 주시고 하나님 나라를 만들어가게 하시고 또, 어, 하나님 나라의 왕국을 이어가게 하시는, 그래서 그 거대한 역사의 물줄기를 통하여 하나님께서 역사하시고 그들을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손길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반면에 역사서 다음에 등장하고 있는 시가서라고 지혜서라고 하도 하죠. 욥기, 시편, 잠언, 전도서, 아가서, 이 말씀은 어, 개인과 일상의 구원에 관해서 말씀하고 있는 성경 말씀입니다. 특별히 오늘 우리가 계속해서 서른한 번째 계속되어지고 있는 이 전도서의 말씀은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이 불의한 현실과 모순으로 예측하지 못하는 일로 애매한 일들로 가득 찬 그, 그 삶, 예측 불가의 인생을 어떻게 살아갈 것인지에 대하여 답을 주기보다는 묻고 답하고 생각하고 성찰하게 하는 말씀이 바로 전도서의 말씀입니다. 전도서가 바라보았던, 전도자가 바라보았던 세상은 어떤 세상이었습니까? 악한 사람이 받아야 할 벌을 의인이 받는가 하면 의인이 받아야 할 보상을 악인이 받는 대단히 불의하고 모순된 현실이었습니다. 그래서 지난주 우리가 살펴봤던 말씀 중에 전도서 팔 장 십사 절의 말씀에 보면 이렇게 전도자는 고백하고 있죠. 세상에서 행해지는 헛된 일이 있나니 곧 악인들의 행위에 따라 벌을 받는 의인도 있고 의인들의 행위에 따라 상을 받는 악인들도 있다는 것이다. 내가 이르노니 이것도 헛되도다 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이 전도서 팔 장 십사 절에서 전도자가 자기가 보았던 그 불의한 현실, 모순된 현실을 보면서 뭐라고 탄식하고 있습니까? 이것도 헛되도다라고 탄식하고 있어요. 전도자는요, 상선벌악이라는, 선을 행한 자에게는 상을 내리시고 악한 자에게는 벌을 내신다는 그 오래된 구약 신앙 전통이 이루어지지 아니하는 구체적인 삶의 현실, 세상의 모순, 그 모순들을 보면서 뭐라고 탄식을 하냐면 헛되도다라고 탄식한 거예요. 근데 우리가 이것도 헛되도다라는 전도자의 탄식은 세상은 불의하고 인생은 모순으로 가득 차 있으니 인생은 헛되고 허무하다라는 것을 부추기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전도자가 말하고 있는 헛되도다라는 것은 우리에게 인생은 부질없고 헛되고 허무하니 그 허무한 인생은 인생은 다 헛되도다라는 것을 부추기는 게 아니다라는 거예요. 역설적이지만 이것도 헛되도다라는 전도자의 탄식에는 불의한 세상과 모순으로 가득 찬 그 인생의 현실, 그 현실에 압도당하지 말고 주눅들지 말라라는 전도자의 권면이기도 하다라는 것입니다. 예를 들면 이렇습니다. 불의하고 부당한 방법으로, 심지어 교모한 방법으로 남의 것을 빼앗거나 사기쳐서 부자가 되거나 성공하는 사람이 세상에는 참 많이 있습니다. 이런 세상을 보면서 많은 사람이 세상 참 불공평하다, 세상 참 부당하다, 세상 참 불의하다 여깁니다. 그래서 참 인생 사는 거 의미 없다라고 여깁니다. 그런데 수세대를 거쳐서 수천 년에 걸쳐서 사람들은 세상의 불공정과 불의함과 부당함에 대해서 한탄하고 탄식하며 불평과 원망을 늘어놓았는데, 아무리 많은 세대가 흘렀어도 이런 일들은 좀처럼 우리가 살아가는 인생의 현실에서 줄어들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인간의 역사를 통하여서 이 부당하고 불의한 역사들이 끊임없이 반복되어진다라는 거예요. 왜 그렇습니까? 불공평하고 불의하고 부당하다라고 여기는 사람들 마음 한편에는요, 이런 식으로 불공평하고 부당하고 불의한 방법으로 부자가 되거나 성공한 사람에 대한 부러움과 질투가 사실은 더 크기 때문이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세상의 그 불의한 현실에 대한 불평과 원망, 세상 참 불공평하다, 불의하다, 부정하다라는 그 한탄과 탄식에는 사실 왜 나는 이런 식으로 성공하지 못하는가, 난 왜 이런 식으로 부자가 되지 못하는가에 대한 부러움과 질투가 담겨져 있다라는 거예요. 사람들이 정말 불공평하고 부당하게 여기는 것은요, 나는 왜 남들처럼 부자가 되거나 성공하지 못하느냐에 있는 것이지, 불의하고 부당하고 불의한 일 그 자체에, 그 자체에 있는 것이 아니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세상은 수천 년이 지나도 여전히 불의하고 불공평한 그 현실들이 끊임없이 반복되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우리가 전도서의 가르침을 통해서 깨달아야 할 중요한 사실이 있다라면, 부러워하고 질투하는 것으로, 그래서 낙심하고 절망하는 것으로는 불의한 현실과 모순으로 가득 찬 인생을 제대로 살아갈 수 없다라는 거예요. 그럼 우리는 어떻게 해야 이 불의하고 불공평한 모순된 현실, 또 그 모순으로 가득 찬 우리의 인생을 제대로 살아갈 수 있습니까? 불의한 현실과 모순으로 가득 찬 인생에 대하여 우리는 너무 지나친 의미를 부여하고 있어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늘 자기 인생에 대해서 묻기를 왜 내게 이런 일이 일어났는가를 묻고 있는 거예요. 참사가 생기거나 재앙이 생기거나 재난이 생기면 왜 내게 이런 일이 일어났느냐라고 묻는 거예요. 근데 그건 물어도 알 수가 없는 노릇이에요. 백오십육 명의 그 젊은이들이 이태원 할로윈 파티에 가서 죽었는데 그 사람들이 왜 하필이면 그들에게 일어났는지 그건 아무도 모르는 일이에요. 근데 그거를 거기에다가 포커스를 맞춰갖고 왜 내게, 왜 내 가족에게, 내가 아는 사람에게 이런 일이 일어났느냐라고 물으면은 인생을 제대로 살아갈 수 있겠느냐? 절대로 못 살아간다라는 거예요. 전도자가 이것도 헛되도다라고 하는 그 탄식에는 어떤 의미가 있냐면, 이런 것들이 사실은 아무런 의미도 가치도 없는 그저 헛된 일이다라는 것을 깨닫는 것이 중요하기 때문에 전도자는 끊임없이 반복하여 이것도 헛되도다라는 것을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전도자는요, 악인들이 받아야 할 벌을 의인이 받고 의인이 받아야 할 상을 악인이 받는 그 불의하고 부당한 현실을 부러워하지도 않았지만 그렇다고 해서 그것 때문에 절망하지도 않았습니다. 이것도 헛되도다라는 아주 간단한 고백만으로 좌절하고 절망할 수밖에 없는 불의한 현실과 모순으로 가득 찬 인생의 수수께끼를 단숨에 뛰어넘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인생에서 우리는, 제가 그 전도서 강해를 들으면서 여러분들에게 내줬던 숙제가 뭐냐면, 내 인생에 헛된 것들이 무엇인지를 자꾸만 찾아내고 발견할 수 있어야 돼요. 아, 이거 참 부질없는 일이다라는 것을 자꾸만 생각을 해야 되는데, 우리는 이 부질없고 헛된 일을 너무 중요한 가치와 의미를 부여해갖고서 그걸 붙잡고 살아가니까 인생이 자꾸만 허무해지는 거예요. 오히려 전도자가 이것도 헛되도다라는 그 전도자의 탄식은요, 인생의 허무와 무의미를 부추기는 것이 아니라, 야, 이런 일에 쓸데없는 일에 목숨을 걸고 살아왔던 우리의 인생에 대한 참회가 들어져 있는 고백이다라는 거예요. 전도자는요, 불의한 현실, 그것도 모순으로 같은 인생을 가장 잘 사는 길에 대해서 어떻게 우리에게 소개하고 있느냐면, 전도자가 소개하고 있는 인생을 잘 사는 길이 무엇이냐면 오늘 읽은 전도서 팔 장 십오 절의 말씀이에요. 새번역 성경으로 제가 읽습니다. 나는 생을 즐기라고 권하고 싶다. 사람에게 먹고 마시고 즐기는 것보다 더 좋은 것이 세상에 없기 때문이다. 그래야 이 세상에서 일하면서 하나님께 허락받은 한평생을 사는 동안에 언제나 기쁨이 사람과 함께 있을 것이다. 모든 것을 다 헛되도다라고 탄식하며 한탄을 늘어놓았던 전도자가 뭐라고 우리에게 권면하고 있냐면, 나는 생을 즐기라고 여러분들에게 권하고 싶다라는 거예요. 사람에게 먹고 마시고 즐기는 것보다 더 좋은 것은 세상에 없기 때문에, 그래야 이 세상에서 일을 하고 먹고 살아가면서 하나님께 허락받은 그 한평생, 한 번뿐인 인생을 언제나 기쁨이 가득 찬 삶을 살아갈 수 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다시 말해 먹고 마시고 일하는 평범한 일상을 즐기라는 거예요. 부질없고 쓸데없는 일에 목숨 걸고 살아가지 말고, 그래서 그거 붙잡고 살다가 인생 참 부질없다, 헛되다 이 얘기하지 말고, 낙심하지 말고 가장 평범한 일상을 즐기며 살아가라는 거예요. 다시 말하여서 이것은 먹고 마시고 일하며 즐거워하는 삶에서 삶의 가치와 의미를 추구하라는 전도자의 권면이다라는 거예요.
평범한 일상을 즐기라는 전도자의 권면이 우리에게 주는 영적 도전이 무엇입니까? 부조리하고 치열하고 냉혹한 현실과 모호하고 수수께끼 같은 인생에서, 도무지 예측 불가한 그 인생에서 먹고 마시고 노동하는 가장 일상적이고 기본적인 행위를 가장 의미 있고 가치 있는 일로 여기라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 이것은요, 선과 악이라는 이 거대한 담론에 사로잡혀서 거기에서 하나님을 찾으려 하지 말라는 거예요. 왜 이런 불의한 현실이 일어납니까? 거기에 대해서 너무 지나친 의미를 부여하고 거기에서 인생의 의미를 찾다 보니까 내 인생이 다 가치가 없고 의미 있어 보이는 거예요. 나는 늘 손해만 보고 나는 피해만 보는 것 같이 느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그 선과 악을 나누는 그 담론 속에서 우리는 하나님을 체험하지도 못하고 경험하지도 못하는 거예요. 오히려 하나님의 부재를 경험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런데 그 선과 악이라는 담론이라는 게 얼마나 허망한지 아세요? 여러분이 생각하는 선이 뭡니까? 제가 누누이 반복하여 얘기하지만 여러분이 생각하는 선은 뭐예요? 내게 잘해주는 게 선인 거예요. 내게 이익이 되는 게 선인 거고, 악은 뭐예요? 내게 손해가 되는 게 악한 거예요. 내게 나쁘게 한 사람이 나쁜 사람이 되어지는 거예요. 그러니 사람마다 선과 악이 다 달라요. 근데 거기에서 하나님의 임재를 찾고 하나님을 찾으려고 하니까, 하나님을 경험하려고 하니까 우리는 거기서 하나님을 경험하지 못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전도자처럼 불의한 의인이 악인이 받아야 할 벌을 받고 악인이 의인이 받아야 할 상을 받는 그 불의한 현실 가운데 속에서 좌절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전도자가 왜 사소한 일상, 평범한 일상 속에서 그 일상을 즐기라고 권면하고 있느냐면, 전도자는요, 그 거대한 담론에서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을 경험하라 하지 말고 사소해 보이고 평범해 보이는 그 일상의 삶 가운데 속에서 하나님을 인식하고 하나님을 경험하고 하나님을 체험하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느끼라는 것이죠. 평범한 일상을 즐기라, 평범한 일상을 살라라는 전도서의 전도자의 권면은요, 전도서 전체를 통하여서 반복하고 있는 전도자의 일관된 주장이에요. 전도서 전체를 통하여서 이 헛되고 허무한 세상에 대하여 전도자가 내리는 교훈이 딱 두 가지가 있어요. 하나는 하나님을 경외하라는 것과 다른 하나는 바로 평범한 일상을 즐기라는 것이죠. 그래서 전도서 이 장 이십사 절에 보면 사람이 먹고 마시며 수고하는 것보다 그의 마음을 더 기쁘게 하는 것은 없나니 내가 이것도 본즉 하나님의 손에서 나오는 것이로다. 전도서 삼 장 십삼 절이죠. 사람마다 먹고 마시는 것과 수고함으로 낙을 누리는 그것이 하나님의 선물인 줄도 또한 알았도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은총을 누리, 누리는 것을 어디에서 우리가 누릴 수 있느냐면 선과 악이 혼돈되어져 있는 이, 이 거대한 담론 속에서는 우리는 그 하나님의 임재하심을 우리가 제대로 느낄 수가 없어요. 그런데 사람마다 먹고 마시는 것, 우리 모두가 다 먹고 마셔야 되잖아. 그리고 수고함으로 즐거워하며 살아가는 것, 기뻐하며 살아가는 것, 여기서 우리는 하나님의 선물임을 우리가 깨닫게 되어지고 그 선물을 통하여 우리는 하나님의 임재를 체험할 수 있다라는 것이죠. 또 전도서 오 장 팔 절, 사람이 하나님께서 그에게 주신 바 그 일생에 먹고 마시며 해 아래에서 하는 모든 수고 중에서 낙을 보는 것이 선하고 아름다움을 내가 보았나니 그것이 그의 몫이로다라고 얘기했어요. 다른 게 아니라, 선하고 아름다운 게 다른 게 아니라 그에게 주신 일평생에 먹고 마시며 해 아래에서 내게 주어진 일들, 그 내가 하는 그 일들 가운데 속에서 기쁨을 찾아가는 것, 이게 우리에게 주신 선하고 아름다운 일이며 우리가 마땅히 감당해야 되는 가장 중요한 사명이다라는 거예요. 또 전도서 구 장 칠 절에 보면 너는 가서 기쁨으로 네 음식을 먹고 즐거운 마음으로 네 포도주를 마실지어다. 이는 하나님이 네게 하는 일들을 벌써 기쁘게 받으셨음이니라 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전도자는요, 먹고 마시고 즐거워하며 살아가는 것이야말로 하나님께서 주신 인생을 가장 잘 사는 길이다라고 가르치고 있다라는 거예요. 한 번뿐인 인생을 가장 지혜롭게 후회 없이 살기를 원한다면 먹고 마시고 즐기는 일부터 제대로 하라는 거예요. 가장 평범한 먹고 마시고 일하는 일상을 즐기라는 전도자의 권면은요, 일상을 즐길 줄 아는 사람만이 한 번뿐인 그 인생을 잘 살아갈 수 있다라고 가르치는 거예요. 뭐 유명한 말이죠. 점이 모여서 선이 되고 선이 모여서 면이 되고 면이 모여서 공간이 되어진다라는 말이 있어요. 마찬가지로요. 인생도 마찬가지예요. 우리의 일상이 모여서 일생이 되는 것이고 그 일생이 우리의 인생이 되어지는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무슨 이야기냐면 일상 하루하루를 잘 살지 못하는 사람은, 현재를 즐기지 못하는 사람이 인생을 잘 살 수 있는 길은 그 어디에도 없는 거예요. 오늘이라는 하루를 즐기지 못하는 사람이 어떻게 인생을 즐기며 살아갈 수 있고 그 인생에서 기쁨을 누리며 만족을 누리며 하나님을 체험하며 살아갈 수 있느냐라는 거예요. 내 일상에서, 가장 평범한 일상에서 하나님을 경험하지 못하는 사람이 어떻게 그 인생에서 하나님을 경험하고 하나님의 구원을 체험할 수 있느냐라는 이야기예요. 전도서는요, 모든 것이 헛되고 허무하고 부조리하고 덧없으면 덧없는 그 세상을 바꾸려는 인간의 모든 지혜와 노력은 절망 상태에 놓였음을 솔직하게 고백하고 드러내고 있어요.
그래서 지나온 교회 역사에서 전도서는 헛되고 허무하다라는 것을 반복하는, 그래서 전도서는 허무주의자 또는 회의주의자의 성경이라는 빈축을 받기도 했어요. 또 다른 한편으로 먹고 마시고 수고하는 일상을 즐기라는 전도자의 반복된 권고는요, 인생의 목적과 사명을 망각한 쾌락주의자의 책이다라는 오해를 받기도 했어요. 하지만 전도자는요, 허무주의자도 쾌락주의자도 아닌 현실을 가장 중요하게 여기는 현실주의자라는 것입니다. 현실주의자인 전도자의 주장은요, 불의하고 모순으로 가득 차여 있는 그 현실과 인생을 어떻게 살아야 할지를 우리에게 분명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전도자는요, 도무지 받아들이기 힘든 불의한 현실과 모순과 의외성과 애매함과 수수께끼와 같은 이 불확실한 인생, 도무지 한 치 앞도 예측할 수 없는 이 불확실한 인생을 어떻게 살라고 해? 그대로 인정하고 받아들이고 하루하루를 살아가라는 거예요. 일상을 살아가라는 거예요. 내일 일은 아무도 알 수가 없어요. 아무도 예측할 수 없는 거예요. 우리가 살아가는 날은 내일이 아니라 오늘이라는 하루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 일상을 살아가는 것이 인생을 가장 잘 살아가는 길이고, 그 일상을 통하여 하나님을 경험하는 자만이 그 인생을 통하여 하나님을 경험할 수 있다라는 것이죠. 전도자는요, 불의한 현실과 모순으로 가득 찬 절망적인 인생의 모습을 그대로 드러내면서 모든 것이 헛되고 허무하고 부질없음을 선언합니다. 그런데 모든 것이 헛되도다 선언하면서도 전도자는요, 절대로 절망에 빠져들지 않았어요. 낙심하지 않았어요. 자포자기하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절망적인 현실에 압도당하여 절망하지 말고 오히려 평범한 일상에서 삶의 기쁨과 행복을 찾아라고 권면합니다. 우리가 왜 인생을 살아가면서 낙심과 좌절과 절망에 빠, 빠지게 되어지느냐? 그 일상의 삶 가운데 속에서 행복을 누리지 못하고 너무 큰 것을 생각하고 너무 큰 것을 바라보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인생의 허무와 헛됨을 반복하는 전도서에는 얼핏, 얼핏 그냥 읽어서는 발견하기 힘든 반전이 있습니다. 전도자는요, 헛됨과 허무로 가득 찬 그 인생, 부조리하고 불의한 세상의 현실 가운데 속에서도 인생을 즐기라라는 초청을 반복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이런 점에서 전도서는요, 허무주의자의 책도 아닌 쾌락주의자의 책도 아닌 지독히 역설적이며 현실적인 말씀이고 가르침이다라는 거예요. 전도서 곳곳에서 전도자는요, 인생의 허무와 부조리, 현실의 헛됨과 부질없음을 반복하고 있어요. 그런데 해 아래 세상에서 일어나는 삶의 온갖 부조리와 덧없음을 쓸어 담은 히브리어가 뭐예요? 그게 바로 헤벨이라는 단어예요.
이 헤벨이라는 그 단어를 끊임없이 반복하면서도 전도자가 뭐라고 우리에게 권면하고 있습니까? 먹고 마시고 일하는 지극히 평범한 일상과 그런 일상을 살아가는 인생을 즐기라, 기뻐하라 권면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말씀을 마칩니다. 많은 사람이요, 거창하고 대단한 일에서 인생의 가치와 의미를 찾으려고 해요. 거대 담론이라고 하죠. 뭐 정치, 외교, 경제, 군사, 사회 전반에 걸쳐 큰 영향력을 미치는 그 주제에 대한 담론, 거기에서 인생의 가치와 의미를 찾으려고 해요. 그래서 지나치게 정치 과몰입이요. 특히 한국 사람들. 그리고 자신과 다른 가치를 가진 정치적 지향성을 가진 사람은 배제를 해. 용납을 못해. 왼수가 되어져. 심지어는 교회 안에서도 그게 용납이 안 돼요. 성도들 간에도 그것들이 용납이 안 되고 있어요. 거대한 담론에서 인생의 가치와 의미를 찾는 것 물론 중요하지만, 그렇지만 이러한 시도 대부분요, 우리를 뭘로 이끄냐면 좌절과 절망으로 이끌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우리 대부분은요, 세상을 바꾸고 변화시키는 거창하고 대단한 일을 할 만한 실력이나 능력이 없음을 깨닫게 되기 때문이에요. 따라서 거창하고 대단한 일에서 인생의 가치와 의미를 찾다가 좌절하고 절망하기보다는 내게 주어진 평범한 일상에서 삶의 가치와 의미를 찾으려고 해야 한다라는 거예요. 여기서부터 인생은 시작되어지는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가장 작은 일에서부터 인생의 가치와 의미를 찾고 그것이 확장하여 발전하여서 세계를 향하여 나가야 되고 이웃을 향하여 나가야 되는데, 그 작은 일에서의 삶의 가치와 의미를 망각해 둔 채 큰 거대 담론에서 인생의 의미와 행복을 찾으려고 하고 인생의 사명을 발견하려고 하다 보니까 우리는 뭐예요? 결국 우리에게 남는 것은 좌절과 낙심이고 허무와 헛됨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역설적이지만 불의한 현실 때문에 또는 모순으로 가득 찬 인생 때문에 좌절하거나 절망하지 않을 수 있는 길은요, 역설적이지만 가장 평범한 우리의 일상, 누구도 바꿀 수 없고 뒤집을 수 없는 먹고 마시고 내게 주어진 그 일들 가운데 속에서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경험하고 그 인생을 즐기는 것에서부터 우리의 인생의 가치와 의미는 있고, 여기에서부터 우리의 인생의 가치와 의미를 찾으려고 할 때에 우리는 우리가 인생을 살면서 이 불의한 현실, 부당한 현실, 또 모순되어진 수수께끼와 같은 도무지 이해할 수 없는 내 인생의 그 좌절과 허무, 절망으로부터 우리는 비로소 벗어나 내게 주어진 인생을 헛되고 허무한 인생으로 낭비하는 것이 아니라 기쁨으로 감사함으로 즐길 수 있는 사람이 되어줄 수 있음을 발견하는 저와 여러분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네.